네, 안녕하세요. 키론입니다. 오늘 할 방송은요, 마인크래프트 0.11.0 베타 11 13인데요. 제가 만든 생존이라는 맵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맵입니다. 근데 제가 왜 이걸 하겠어요? 그냥 생존입니다. 그냥 생존, 그냥 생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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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존. 자, 스킨. 자, 이 스킨을 만약에 스킨 바꾸는 법을 모르시겠다 그러시면 제가 알려드리는 키론의 알림법 같은 건데 알려주는 거예요. 제가 알려드리는 건데 일단 여기로 내려가 보죠. 여기에 큰 미로가 있어요. 제가 방송을 몇 번 찍으니까 이런 것까지 막 하네요. 요새 마크를 안 찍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요, 플래시 게임을 찍다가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요. 아, 횃불. 아씨, 이거밖에 없어. <clears throat> 횃불 이거밖에 없어. 진짜. 아, 진짜. 멀리 가면 안 되는데. 봐봐요. 너무 넓어요. 자, 일단 일직선으로 가보면 얘 막혔네요. 없애고, 깔리니까. 언젠 여긴데. 아, 어떡해. <clears throat> 필요 없어. 빨리 집으로 가야 돼. 이따 빨갱님도 오실 건데. 이렇게 무서워. 집으로 후퇴!
박쥐 좋고 0.11.0부터에는 많은 것들이 추가됐어요. 아, 거미. <clears throat> 자, 거미랑 바퀴벌레 제일 싫어하거든요. 말짭짤이 못 가있어. 아, 여러분들 아니라 제 강아지인데요. 아, 여러분들이라고 착각하실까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석재 계단도 필요 없으니까 여기다 씌워놔야겠다. 이런 거 있으면 좀 거슬리지 않아요? 좀 그런데. 여기가 잘 따로 제가 위험할 거 뭐 제가요 하다가 여기 TNT가 튀어졌거든요? 터졌어요 여기. 이건 그냥 해놓은 건데 예전에 크리퍼가 쳐들어가지고 한바탕 난리가 났었는데 흙이랑 막 여기 있는 것들 다 파가지고 여기 있는 건데 여기 있는 흙들이랑 여기 있는 흙들을 다 파가지고 여기 있어가지고 엮었는데 침대가 없어진 거예요. 침대가 없어지면 세이브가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해놓은 건데, 자, 제가 신기하게 발견했어요. 원래 보통 분들은 하나, 둘, 셋씩 넣잖아요. 원래 맞아요. 여는 것은 하나, 아니, 아씨. 여는 것들은 하나, 아씨. 아, 아니, 원래 여는 것들은 하나, 둘, 셋 이렇게 알잖아요. 네, 신기하게 발견했어요. 여기 셋 중에 하나라도 하면, 아씨, 필요 없어. 하나 더 하면 똑 해도 되고, 똑 해도 되고, 똑 해도 돼요. 먹을 것도 없어. 이거는 이게 석탄 블럭인데 보여드릴게요. 석탄 블럭. 그냥 써놨어요. 자, 그리고 이거 버그 같은 뭐 게임이나 그런 거 안 하거든요. 제가 잘 철검 하나만 가지고 가야겠다. 밥만 먹고 올 거니까.
아, 씨. 아, 시청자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고민한 것 중 하나가 멤버 구하기인데 아무나 멤버 해주셔도 되는데 누구 저랑 멤버 하실 생각 없으세요? 저랑 멤버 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그걸 보고. 아, 그리고 진짜 할 마음이 있다 그러면 그 뭐지? 만약에 서울에 살잖아요? 그럼 서울이라고 쓰고 제가 사는 곳은 서울입니다 하고 전화번호를 알려주세요. 개인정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니, 분은 그냥 이름, 아니, 마크이름만 말해주세요. 개인정보다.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된다. 개인정보 유출이다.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뭐지? 그것만 말하셔도 돼요. 그 뭐지? 마인크래프트 이름만. 그리고 나중에 알아보면 되겠죠. 석탄. 마침내 석탄이, 아니, 마침내 스테이크를 먹을 수 있군. 배고파요, 배고파요. 이렇게 있잖아요. 밤이 오잖아요. 그러면 응? 왜 그래? 키야 왜 그래? 자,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일단 구워지는 동안 이걸 이용해서 그냥 자동, 방칸이 그냥 자동으로 쳐서. 만약에 집 이렇게 갔어요. 이렇게 가다가 만약에 집이 어딨지? 해요. 뒤쪽에 있어요. 그러면 침실 이동장치, 저희 체력이 한 칸 반 정도 담. 그러니까 했잖아요. 되긴 돼요. 이렇게 띠띠 안 다는 거 같죠? 보시면 알아요. 아까 제가 한 칸 반 정도 달았는데. 됐나. 세 개가 됐군. 나 creeper 봤어. 씨! 아, 이게 집을 안 터쳤는데 위험했어요. Creeper가 많이 사나봐. Creeper 되게 많아. 어쨌든 저랑 멤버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 그런 분들은 제가 사는 곳은 서울입니다. 하시면 서울입니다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그게 개인 요출 아니 그 서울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지? 전화번호랑 마인크래프트 막 그 이름을 적으시면 되는데, 그게 만약에 너무 개인 요출 같다, 그런 거는 공개 안 한다 그러시는 분들, 공개하기 싫은데 멤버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마크 이름만 말해주셔도 돼요. 마크 닉네임만 말하시고 이렇게 있고요. 이제 녹화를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 썩은 거. 여기는 썩은 고기도 있어요. 이거 저거 썩은 고기. 근데 이게 독이 걸립니다.
이렇게 나오겠죠? 0.11.0은 업데이트된 게 많아요. 어쨌든 저와 멤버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 또 저랑 멤버 하시고 싶으신 분, 제발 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자기가 만약에 사는 곳이 서울이면 제가 사는 곳은 서울이고요. 제 전화번호는 010 땡땡땡땡땡땡땡땡 땡땡땡은 자기인데, 자기 전화번호인데 그건 안 말해야 돼요. 아니, 그건 자기 전화번호 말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게 너무, 아니, 그리고 뭐지? 마크 이름도 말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그게 너무 개인 유출 같다, 너무 아닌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아니, 근데 저랑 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제가요, 아니, 마크 이름만 말해주셔도 돼요. 여기를 뚫어놔야겠다. 죽어볼까. 그러시는 분들은 전화주세요. 아니, 너무 개인 유출 같다 하시는 분들은 마크 이름만 말하시고 나중에 전화번호만 알려주세요. 자, 지금까지 키론의 영상 생존 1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한번 죽어볼까? 1분 정도 남았. 됐다. 내 반칸 정도 다네. 자, 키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